어, 일단 어제 징글이가 올린 영상을 저도 봤고 저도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좀 잘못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원래 또 다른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좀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댓글 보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, 보기 불편하셨는지 또 읽어보면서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화태규님께서 승글아 오늘 좀 많이 추하다, 약간 역겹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어, 어떤 부분이 역겹고 어떤 부분이 추한지 저도 잘 알고 있어요. 예를 들어 뭐 첫 번째는 뭐 귀여운 척 같은 거, 이렇게 공이 빠졌을 때 아쉽게 제가 득점을 못했을 때 막 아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리액션들이 있는데 음, 그런 것들도 자주 들리고 계속 그렇게 하니까 저도 제가 그 모습을 보기 힘들 정도로 좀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많은 얘기가 있었던 게 김희준 님이 보내주신 댓글인데 승글이 진짜 보는데 불편했다. 해명 영상 부탁해. 그리고 배준현님께서 진짜 너무 우기는 거 좀 그러네요. 영상 항상 잘 보는데 가끔 아무 근거 없이 우겨서 보기 힘들 때가 많습니다. 네, 이것도 이제 내로남불이라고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다른 상대방한테 뭐 방해하거나 우기는 거는 되고 상대방이 저한테 하면 화내고 가끔 저도 이제 컨셉이지만 자꾸 지는 모습만 보여드리거나 이기고 싶은 승부욕이나 이런 욕심 때문에 음, 진짜로 그렇게 한 적도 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최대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번 영상도 그렇고 옛날 영상에도 그렇고 뭐 공이 바뀌는 장면들에서 항상 우겼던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은 저 나름대로 이제 좀 영상의 극적인 장면을 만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한 욕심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눈살을 오히려 찌푸리게 하는 장면이었던 것 같아서 앞으로는 그렇게 내로남불 컨셉이나 우기는 행동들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보시는데 불편했을 텐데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에이치케이님이 또 보내주신 댓글이 옛날부터 느낀 댓글이 오늘 보여주셔도 댓글 남깁니다. 승글님 항상 자기 한 건 재미고 남이 한 건 재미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마인드가 강하신 것 같네요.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어, 기분 하나, 하나도 안 나쁘고요. 제가 오히려 악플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 만큼 저희 채널을 위해서 해주신 말씀인 것 같아서 더 한 번 더 그거 더 생각하고 장난도 이제 말, 말씀해주신 것처럼 같이 해야 되는데 자꾸 제가 너무 과한 욕심과 앞으로는 좀 더 음, 억지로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더 신경 쓰겠습니다. 그리고 귀엽게 하려는 모습이나 뭐 우기거나 억지로 화내거나 친구들도 막 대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 반성 많이 하겠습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
죄송해야 할 건 방송 생각하다 당구에서 진 게 아니라 승글님 태도 같아요. 정말 다 맞는 말씀이고요. 제가 오늘 어, 또 촬영하는 의미가 여러분들이 보내주, 보내신 이, 달아주신 댓글이 악플이라고 생각을 전혀 안 했어요. 어, 확실히 좀 승글이 채널을 좋아하는 마음에 반성하라는 의미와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꼭 다 기억하고 뭐 가짜는 방송 생각한다는 걸로 포장하지 않고요. 태도를 좀 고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징글이도 저기 와 있어요. 그래서 또 저랑 같이 하게 되면 서로 포장하듯이 얘기할 것 같아서 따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징글이랑 네, 하시면 됩니다.
여러분, 일단 어제 영상에 굉장히 논란이 많은 점 잘 피드백 읽어봤습니다. 일단 저도 같이 채널 촬영을 하는 사람으로서 책임감 많이 느끼고 있고요. 어, 어제 영상이나 그 전에 논란이 됐던 영상들은 대부분 다 제가 편집을 했던 건데, 아무래도 촬영을 하면서 저보다는 승준이가 더 텐션이나 재미 면에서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부각시켜서 좀 팀킬 아닌 팀킬로 영상 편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죄송합니다. 그리고 촬영을 할 때 저나 또 게스트로 나왔던 철웅이나 치원이나 다 똑같이 비슷한 수준의 어, trash talk를 하는데, 그런 부분들은 제가 조금 많이 걷어낸 경향이 없잖아 있습니다. 아무래도 승준이한테 포커스를 맞춰서 재미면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고, 어, 사실 게스트가 욕을 비난의 화살을 받는 것보다는 승준이나 제가 그런 부분을 감수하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런 식으로 편집을 했는데, 사실 승준이도 컨셉으로 평소에는 그러지 않거든요. 컨셉으로 그렇게 했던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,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 좀 과장되게 오히려 만들지 않아도 될 논란들을 어, 만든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앞으로는 좀 이런 부분들 생각해서 수위를 좀 낮춰서, 네. 그렇지만 또 너무 모든 피드백을 받아들이기에는 저희 채널의 방향이 틀어질 것 같고, 수위를 낮추되, 어, 저희가 하는 trash talk나 이런 것들은 좀 선을 지켜가면서 할 수 있도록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 올라간 영상에서 좀 논란이 됐던 부분 중 하나가, 그 승준이가 그 마지막 엔딩 씬에서 입을 좀 닥치고 쳐도 될 것 같은데 라는 멘트를 했는데, 그거는 사실 타짜에 나오는 영화 대사를 패러디한 겁니다. 근데 제가 편집할 때 그 부분을 몰랐어서 좀 진지하게 편집이 됐던 것 같아요. 저희는 그냥 웃으면서 넘어갔던 장면이었는데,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저희끼리 좀 맞춰서 편집할 때 신경 쓰고 또 촬영할 때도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부분은 조금 네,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이제 이런 것들이 승준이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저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서 좀 소홀했던 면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승준이가 처음부터 이 채널에 대한 애착이나 책임감이 저보다 남달라서 더 카메라 앞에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들이 그렇게 비춰진 거니까 여러분들도 어, 그 점을 좀 알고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근데 승준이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거는, 저는 악플이 달리면은 피디에프 파일을 다 따놓습니다. 정말 수위가 너무 심한 악플들은. 그래서 진지하게 승준이한테 고소를 하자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, 승준이는 확실히 구독자들의 애착이 있어서 뭐하려 그런 것들 거냐, 맞는 말 했는데 라고 이제 대인배처럼 받아들이는 경우가 오히려 많습니다. 오늘 어제 영상에서도 악플이 굉장히 많이 달렸지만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어, 반성하는 의미에서 승준이가 먼저 해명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 거고요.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네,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입니다. 저희도 물론 더 진중하고 어, 카메라 앞에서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요, 변명을 하나 하자면 카메라에 나오는 저희 게스트들 치원이나 철웅이나 또 예전 영상에 나왔던 정규나 태훈이나 십 년 넘게 알고 지내는 친구들입니다. 그 댓글 중에 뭐 촬영 꺼지고 나서 얼마나 욕을 했을지 상상이 간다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었고요. 저희끼리는 그냥 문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서로 이렇게 헐뜯고 이런 것들이 그냥 친한 친구들 사이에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좀 친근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도 이제 처음 만나는 분들이랑 당구 치거나 하면은 그렇게까지 안 하니 그런 분들, 어, 조금 마음을 넓게 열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진 것 같은데 사실 엔딩은 승글이랑 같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원래 저 혼자 이제 하고 끊으라고 했는데 제가 잠시 모셔와서 같이 엔딩을 찍는 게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승준이 데리고 올게요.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
그 어쨌든 저도 반성을 하고 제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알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혹시라도 또 막상 또 카메라 돌아가거나 촬영하게 되면 또 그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요.
음.
예를 들어서 뭐 재미를 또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.
그렇죠. 네. 사실 근데 그런 것들이 없으면은 너무 영상 자체가 밋밋하고 네, 아마 그럴 거예요. 네.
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그런 상황에서 또 텐션을 올릴 때 책임을 전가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또 조절을 가끔 또 못하게 된다면 잘 얘기해 주세요.
음. 네. 네.
제가 꼭 기억하고 할 테니까.
네. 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
네.
그래서 실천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들이 있어요.
음. 어떤 거죠?
정말 진심으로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.
네. 고요.
그 아기들
아이들 입에 무는 쪽쪽이.
입에 무는 쪽쪽이입니다.
네.
그래서 한 번 정도는 아예 멘트 없이 음. 반성의 의미로 이 쪽쪽이를 물고 오히려 멘트, 모든 멘트는 징글이가 하는 걸로 가고요. 입을 아예 닫고 치겠습니다.
그럼 제가 파트너로서 쪽쪽이 수여식 한번 해드리, 입 벌리고 계시면은 제가 쪽쪽이 넣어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예.
다음부터는 이렇게 저희가 자체적으로 검열할 수 있는 아이템들 사용해서 하도록.
네. 아, 끼고 있어요?
네, 다시 끼세요.
장난스러워 보일까봐. 모습이.
끼세요, 끼세요.
껴요.
네. 앞으로는 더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, 네, 더 진실되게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모습 앞으로 이천십구 년 새해에 좋은 피드백 받았다고 생각하고, 네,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절대 뭐 상처받고 기죽고 이런 모습이 아니라 꼭 수요, 수용할 거 수용하면서 방송을 더 좋게 만들어가기 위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악플도 감사하고요.
네. 네.
응원하라고 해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.
네. 다 마음에 새겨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